구원의 코인 방송은 무료로 운영되며 일체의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구원해드릴 구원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영상 업로드 될 때마다 돈 냄새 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리플이 SEC와의 증권소송에서 승소 이후에 그야말로 엄청난 속도의 사업 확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호재가 계속 터지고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번 파생상품협회 ISDA의 가입인데요. 지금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파생상품협회의 가입으로 리플이 어떤 이득을 볼 수 있는지와 리플을 왜 사뒀어야 했는지까지 중요한 얘기들로만 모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정말 간절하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5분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혼자서 투자하시기 참 힘들죠? 혼자 하지 마세요. 저랑 공부하시는 구독자분들과 같이 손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구독자 소통방에 계신 분들처럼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수익 본다는 생각을 가지기 전에 손실 보지 않는 법을 먼저 아셔야 합니다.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원칙을 지키셔야 수익도 볼 수 있는 것처럼요. 제가 여러분들을 가르치려는 게 아니라 주변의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부러워서 저도 코인을 시작했고, 코인에 대한 공부 없이 정말 아무런 정보도 없이 수익을 조금 봤던 적이 있습니다. 단 초심자의 행운이었단 걸 몰랐던 거죠. 처음 일주일 만에 그동안 받아왔던 월급보다 많은 수익을 보고 나서 모아왔던 적금에 퇴직금, 대출까지 받아서 코인 투자를 했었고, 저는 3개월 만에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그 후에 3년간 대출빚에 허덕이며 살아왔고, 투자의 기본 원칙, 차트를 보는 방법 등 가리지 않고 공부하면서 이제는 전업 투자자로서 남부럽지 않은 수익을 매달 제 통장을 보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전 재산 모조리 날려가면서 얻은 교훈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시행착오 없이 재미있게 투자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물린 코인을 어떻게 복구해야 할지, 슈팅이 나올 만한 코인이 어떤 건지 구독자분들이 일하고 계실 시간에 제가 대신해서 찾고 있을 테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원칙만 지키신다면 이슈 종목으로 수십 프로 수익 보는 방법, 불장이 시작되면 매일 수익 보는 단기 코인 종목, 서민들 털어내고 고래들끼리만 수익 보던 세력 코인 종목까지 혼자선 할 수 없어도 저와 함께하는 구독자분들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원의 손길을 내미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제 손을 잡으시고 함께 알아가고 노력하시는 분들에게는 한없이, 정말 한없이 퍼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내민 이 손 절대 놓지 마세요. 예전 저만큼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실 여러분들께 구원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5년 동안 절망을 맛보면서 만들어낸 제 모든 노하우가 담긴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8214-3849, 010-8214-3849로 문자 구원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일 단체 문자로 제 투자 종목과 구독자분들 소통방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남들보다 좀 더 빠르게 받기 위한 팁을 드리자면 지금 바로 문자 구원 남겨놓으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본론으로 넘어와서 공식 발표죠. 리플랩스가 국제스왑 파생상품협회에 가입했다. 이게 ISDA라는 협회인데 이 협회에는 JP모건, 블랙록, 골드만삭스가 가입되어 있습니다. 세계 최대 투자은행이자 운용사들이에요. 이 블랙록은 무려 한화로 1경 원이 넘는 액수를 운용하고 있고 JP모건은 6천조 원, 골드만삭스 또한 5천조 원이나 되는 천문학적인 자산을 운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번 리플사가 가입한 파생상품협회는 쉽게 보면 안 되는 곳이구나, 정말 엄청난 곳이구나 라고요. 그럼 이제 실제로 이 ISDA가 뭐라는 곳일까 많이 궁금들 하실 텐데요. 장외 파생상품 시장 참가자의 무역 조직입니다. 이 ISDA에서 개발한 주 계약서와 부속 서류들을 ISDA documentation이라고 통칭하는데 이것들은 장외 파생상품 거래와 관련된 각종 조항을 내포하고 있는 서류들이에요. 이게 왜 필요할까요? 장외 거래소는 거래소와 같이 표준화된 거래를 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외 거래는 양 당사자 간의 계약으로만 이루어져요. 쉽게 예를 들어서 거래소에서는 코인에 대한 매수호가, 매도호가가 정해져 있죠. 그런데 내가 이 리플을 10,000원에 팔고 싶지만 매수호가가 10,000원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절대 팔지 못합니다. 하지만 장외 거래는 달라요. 당사자가 직접 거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10,000원에 산다는 사람이 있을 경우 10,000원에 팔 수 있는 겁니다. 이걸 먼저 알고 가시는 게 핵심이에요. 거래소에 존재하는 표준화된 계약 말고 당사자가 직접 거래하는 양은 과연 얼마나 많을까요? 최신 자료가 아니고 2019년만 해도 암호화폐는 25%가 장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19년도는 불장이 아닌 침체장이었어요. 근데 한 달 거래 규모가 무려 44조 원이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지금은 장외거래 시장이 얼마나 컸을까 궁금하실 텐데 계약 당사자가 직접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는 파악하기 힘들지만 엄청난 규모로 커졌을 겁니다. 19년도 이후부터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거래소의 거래 비율이 10배 정도 늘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장외 거래도 10배 이상 늘었다고 추측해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장에서 한 달에 거래되는 대금이 440조 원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큰손들, 고래들은 시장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장외에서 거래를 하고요. 얼마 전 커브 해킹 사태 때 개발자가 매도한 물량도 장외 거래였습니다. block deal이라고 하죠. 대규모 거래를 성사시키는 거예요. 한 번의 거래가 최소 100억 원을 넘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면 시장 가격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거래를 할 때는 장외 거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장외 거래를 다 포함하는 게 바로 ISDA입니다. 이제 장외 거래에 대해 이해가 좀 가시나요? ISDA에서는 이런 계약 당사자 간의 거래 니즈를 반영하기 위해서 지금 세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장외 파생상품과 관련된 조항들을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장외 파생상품을 거래하던 이 ISDA의 계약을 체결해야 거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계 국제 투자은행인 블랙룸, 골드만삭스, JP 모건 등이 필수적으로 가입을 하고 있는 거죠. 장외 거래의 규모가 천문학적이니까요. 그럼 이번 ISDA 가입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사건이 리플에 어떤 변화를 줄 것인가를 생각해보면 바로 XRP의 장외거래 활성화입니다, 여러분. 리플은 이미 세계 굴지의 은행과 금융권들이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요. 사진상으로도 많아 보이지만 이것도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곳들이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은 이유는 바로 XRP를 통한 송금 결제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송금을 하기 위해서는 XRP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XRP를 시장에서 사들인다? 세계 대형 금융권에서 XRP를 사들이면 실사용을 하던 뭘 하던 간에 XRP의 가격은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장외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장외 거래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리플사는 ISDA에 가입을 한 거고요. 이것이 곧 XRP의 실사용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반증이 되는 거죠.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수많은 이유가 존재합니다. 중요한 건 이 ISDA의 가입이 현재 가치를 보증해주는 셈이고 미래의 리플 수요가 굉장히 활성화될 거라는 점이에요. 이제 좀 이해가 가시나요? 이런 호재들을 볼 때마다 제가 생각하는 건 리플 사기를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리플은 오를 수밖에 없다고 저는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620원대에 진입하신 저희 구독자님들도 똑같이 생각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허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매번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수많은 호재들로 인해 상승은 나올 건데 보름 뒤가 될지 한 달 뒤가 될지 이 방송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내용을 이 방송에서 얘기하는 순간 제 정보의 가치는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문자 한 통 구원이라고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겠습니다. 저는 엄한 사람들한테까지 돈을 벌어다 드릴 생각은 없습니다. 돈을 벌고 싶은 마음, 이 암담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을 문자 한 통으로 표현해 주세요. 저 구원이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제 5년간의 인생이 담긴 선물 지금 공개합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했을 때 정말 이런 책 하나만 있어도 제가 인생 끝자락까지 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했고, 모든 사람이 굳이 똑같이 이 힘든 길을 걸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발 힘든 길 걷지 마시고 저 구원이 만들어 놓은 예쁘고 평탄한 길, 편안하고 따뜻한 길 걸을 수 있도록 제 투자 인생을 갈아 넣어 만든 책이니까 이 험난한 코인 시장을 혼자서도 헤쳐나갈 수 있는 구원이 될 바이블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서점에서 정가 35,000원에 판매 중인 데이 투 트레이딩이라는 책이고요. 저 트레이더 구원의 도움 받으시고 하루에 10분만 투자해서 이 책으로 공부까지 하신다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 같은 트레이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문자 주시면 제 계좌라고 생각하고 도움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14-3849, 010-8214-3849로 구원 또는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수익 볼 종목들 소통방 링크에 제가 직접 만든 트레이딩 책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충분히 이 시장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저 구원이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 준비한 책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문자 구원 남겨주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처럼 한 번의 용기, 한 번의 손짓으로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문자 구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